Thank you so much. Bye bye. Have a nice day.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낭일뿐입니다. 지금 여기 안방비치에 나와 있는데요. 오랜만에 진짜 초심을 가지고 혼자 찍으러 나왔습니다. 야, 옛날에 제가 이렇게 혼자서 카메라 들고 많이 돌아다녔는데요. 오랜만에 저희 출연자 없이 혼자 다니려고 하니까 좀 어색하긴 합니다. 그런데 여기 안방비치에 지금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와 있습니다. 그래서 모습을 같이 나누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카메라를 켰습니다. 안녕하세요. You speak Korean?
A little.
Little bit. 지금 해변에 많은 사람들이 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또 느낀 게 뭐가 있냐면 해양 스포츠가 엄청 많아졌어요. 예, 제트스키부터 해갖고 바나나 보트도 있었고요. 그리고 바구니 배가 있는데요. 바구니 배는 놀이시설은 아니고요. 바구니 배를 타고 안전요원이 전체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늘 비치발리볼 토너먼트가 있나 봐요. 그래서 비치발리볼 지금 대회도 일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우리가 봤던 이곳에 보면 단합대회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진짜 축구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축구를 이 <laughs> 지금 바다 안에 들어가서 파도와 함께 축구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 안방비치는 특히 외국인들이 많이 오는 곳이에요. 여기 서양 사람들 많이 오고요. 여기서 서핑을 많이 합니다. 지금 오후 5시 정도 됐는데요. 오후 5시 정도가 되면 이렇게 많은 현지 사람들이 나와서 해수욕을 즐깁니다. 지금 역시 날씨가 한 32도에서 34도 정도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요. 6월 달에 참 더웠는데요. 7월이 되면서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서 없던 게 생겼는데 이게 뭐냐면 이 돗자리가 생겼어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한국의 해운대나 이런 데 가면 유명한 해수욕장 가면 이 돗자리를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여기는 돗자리를 앉으려면 뭐를 사 먹어야만 돗자리에 앉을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Bao nhiêu tiền?
Money.
요런 걸 시켜 먹어야 여기 앉을 수가 있어요. 라루.
20.
아, hai mươi. 아, 요거 1,000원 정도 하고요. 요런 거는 얼마 정도 해요?
100, 100, 100.
아, 다 5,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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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00원. 이거 하면 여기 free?
Yeah.
아, 다음에 올게요. Cảm ơn. 아, 여기 벌써 이렇게 앉아 계신 분들이 많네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얼마 많이 시키지 않고요. 뭐 조금만 시켜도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가 있어서요. 와, 여기 진짜 사람 진짜 많이 오네요.
수영하는 사람이 대충 봐도 100명, 200명, 300명, 400명, 500명. 아, 근데 저쪽은 헐만 있습니다. 헐. 저쪽으로 가면 저희가 안방비치의 중앙이거든요. 여기 지금 맨 왼쪽 부분에서 제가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어서 저쪽으로 가면 더 많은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에 이런 것도 빌려주네요. 이게 진짜 없었던 서비스인데 요즘 이런 게 생겼네요. 그리고 여기는 보통 보면 수영복을 입은 사람보다는 수영복을 안 입고 그냥 속옷바람으로 아니면 그냥 반바지 입고 그냥 수영하시는 분들이 더 많고요. 중간중간 보면 이렇게 외국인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번에 하리랑 먹었었죠. 이거 맛있어요. 죽인데요. 요 죽 2만 동 정도 했던 것 같은데요. 이거 정말 맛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죽을 사서 여기 의자에 앉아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정말 신기하게 이 화면에 잡히는지 모르겠는데요. 여기에 지금 보면 잠자리가 엄청나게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서양 분들은 햇볕을 즐기고요. 여기 베트남 여성분들은 햇볕을 즐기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이쁜 여자는 무조건 피부가 하얀 여자를 미인으로 치기 때문에 이렇게 모래에 누워있는 베트남 분들은 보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누워있으면 다 서양 분들이에요. 아, 그리고 이 바구니 배 관광 상품으로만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이게 이제 관광 상품이 아니라 저 배를 타러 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거죠. 예, 왜냐면 이 배가 이 끝까지 들어올 수가 없잖아요. 땅에 닿아버리니까. 그래서 요걸 타고 배로 나가고, 그리고 잡은 물고기도 이걸로 갖고 들어오고, 그런 용도로 해서 이 바구니 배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온 여기가 안방비치의 정중앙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블루덱 그리고 소울클럽은 아까 출발했던 저 끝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미케비치도 되게 유명하지만 저 멀리 혹시 보이시나요? 여기 보이는 데가 다낭 시내거든요. 해변가 다낭인데 여기 말고 여기서 조금만 차로 한 30분 정도 오면 여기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되신다면 호이안 가는 길에 안방비치는 꼭 한번 들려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뭐 파는지 한번 볼까요? 저도 하나 먹어보도록 할게요. 야, chị ơi, giống nhau, một cái. Bao nhiêu tiền?
15, 15.
15.
예, 감사합니다. 먹고 갈게요. 아, 저 이게 좋아해요. 맛있어요. 와, 정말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좀 많이 변했네요. 여기는 축구 토너먼트가 있네요. 근데 보니까 여성분들이 축구를 하고 있네요. 지금 이 안방비치는 아직 한국 분들이 많이 오시지 않으시고, 특히 뭐 단체 여행으로 오시는 분들은 거의 오지 않는 곳이다 보니까 한국 분들이 그렇게 많이 보이지는 않지만, 지금 현재 다낭 시내나 또는 뭐 바나힐 같은 관광지를 가게 되면 정말 많은 한국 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전만큼 하루에 비행기가 30대, 40대 들어오진 않지만 그래도 많은 한국 분들이 관광을 즐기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다낭이라는 곳, 그리고 이 호이안 안방비치 이런 곳 다니시면 베트남 사람들은 지금 현재 마스크를 쓰지 않아요. 한국에서 오신 분들이 좀 그게 낯설다라고 하더라고요. 마스크를 그래도 좀 쓰는 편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지금 현재 마스크를 거의 쓰지 않고 있습니다. 예전 모습으로 돌아가기에는 쉽지 않겠지만 그래도 좀 시간이 지나면 예전 모습으로 돌아가서 다시 다낭이라는 도시가 관광 도시에 걸맞는 관광객들이 놀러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안방비치도 너무 이른 시간에 오면 더울 수 있는데 지금 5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덥다라는 생각은 안 나요. 제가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도 땀이 나지 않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해변에 오실 때도 오후 5시 넘어서 오시고 너무 늦지 않게 해가 져버리면 또 너무 어두울 수 있으니까요. 5시부터 나오셔갖고 즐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와, 오늘 일요일 오후라서 그런가 봐요. 사람이 평소보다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안방비치를 둘러보았는데요. 안방비치는 정말 한 번 정도는 꼭 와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정말 관광지예요, 관광지. 그리고 여기뿐만 아니라 저 위에 여기 제가 좋아하는 여기에서 시원한 코코넛이나 수박 주스 드시고 좀 쉬었다가 해질녘쯤에 호이안으로 이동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Em sẽ có 5 giây cuối cùng để chúng ta ngồi xuống để em đo nha. 5, 4,
Thank you so much. Bye bye. Have a nice day. 감사합니다.
Màu xanh nước biển là đội chiến thắng trong thử thách này à.
안방비치에서 다낭 이쁜이었습니다.
Một hàng nào ngắn nhất?
아우, 왜 이렇게 시끄럽나 봤더니, 아, 여기서 계속
2, 1.
레크레이션 중이네요.
Chúng ta áp dụng công nghệ VAR và đo đạc cho kỹ càng ạ.
와,
Đội thứ ba này chưa thấy đều, chưa thấy ngắn, đội này thấy ngắn rồi này.
아, 팀빌딩 하고 있네요. 예, 한 회사에서 나오셔갖고
Em là em thấy ngắn thế bà đây, chưa thấy ngắn này. Hàng đi.
화합을 위해서,
Tạo thành hàng ngắn nhất chứ không phải là ôm nhau mà ngắn nhất. Nhiệt độ 38 độ mà ôm nhau thì duyên hết cầu.
예. 아, 팀빌딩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Đo này, bắt đầu áp dụng công nghệ VAR đo này.
와, 베트남에서 이런 모습을 좀 자주 볼 수 있어요.
Ngắn này, ngắn nữa này, ngắn nữa nữa này.
팀빌딩 하는 모습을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Rồi theo kết quả áp dụng công nghệ VAR 3 đội chúng ta bằng nhau, cảm ơn. Rồi bây giờ chúng ta có 10 giây mặc hết áo vào được.
수고가 많으시네요. 오늘은 안방비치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Phân biệt chúng ta là ai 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Với hồi nãy giờ là thử thách này là chỉ là thử thách cho vui thôi. Bây giờ chúng ta sẽ đến với thử thách đầu tiên.